자, 她不愿意去 그녀는 원하지 않아요. 뭐를? 가는 것을. 가기 싫어한다는 얘기죠. 所以 그래서 我只好 나는 어쩔 수 없이 우리 只好는 하나의 어쩔 수 없이가 더 있었어요. 사급에 不得不 항상 묶어서 只好不得不只好不得不 예전에는 不得不가 나와서 제가 只好로 얘기를 했었고 오늘은 只好가 나와서 不得不를 다시 얘기해 봤습니다. 어쩔 수 없이 一个人 혼자서 일단 가요. 去 그리고 散步 산책하다 발걸음을 散 흐트리고 돌아다니는 거. 그래서 이합동사. 예, 얘가 목적어 따로 붙은 거고요. 일단 가고 그 다음 산책할 거니까 동사 to가 되겠습니다. 하지만 한국말로 해석할 때는 산책하러 갔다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이런 散步 같은 걸 우리가 중첩을 한번 해볼까요? 가볍게 산책을 좀 하다. 散步散步 하시면 안 돼요. 동사를 중첩하라 그랬지 목적어를 중첩하라고 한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반드시 어떤 형태로 중첩하셔야 되냐면 散散步, 步는 그냥 한 번만 散散步라고 중첩을 하게 됩니다. 근데 그런 걸 정확하게 알려면 일단 우선은 散步 같은 단어가 이합동사라는 걸 아는 데서 기초가 되어야 그 다음 얘기가 가능하겠죠.